자, 지난 시간에 예고했던 대로 이번 시간부터는 소단원 이 번 어, 핵심 정보를 담은 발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난 시간 숙제였었죠. 어, 친구들한테 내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어, 처음에는 그냥 자료 없이 그냥 내 소개를 한다라고 생각해보고 발표 준비를 하고, 두 번째는 뇌구조 그런 그림 같은 자료를 만든 다음에 발표하는 연습을 해보라고 했었죠. 음, 한번 그거랑 관련해서 내가 예를 한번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것도 생각을 해보고 내가 어, 예시 두 가지 드는 것 중에서 어떤 발표가 더 잘 되는 것 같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발표 일 번. 안녕, 나는 이 학년 친구예요. 어, 나는 음, 언제나 미소를 짓고 있는데 어, 어, 인터넷 검색을 좀 잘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음, 습관은 조금 모든 거를 꼼꼼히 하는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어, 나는 좀 인터넷 같은 거를 하면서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을 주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친구들 일상생활에서도 나한테 관심을 주는 게 너무 좋고, 어, 나는 보통 항상 영화랑 연극이랑 이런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어, 나랑 이 학년 때 다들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가 일 번입니다. 다음에 이 번 발표 한번 볼게요. 자, 안녕. 나는 이제 이 학년이 된 친구예요. 어, 나는 어, 보통 영화랑 연극을 되게 되게 많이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내 머릿속에는 항상 영화랑 연극에 대한 그런 상상이 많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음, 나는 항상 웃고 있는 편이에요. 얼굴은 항상 웃고 있는 편이고, 그리고 어, 수, 취미는 인터넷 검색을 많이 하는데 나는 유난히 그 스킬이 좀 다른 친구들보다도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좀 꼼꼼히 꼼꼼히 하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근데 나는 약간 뭐랄까 관종 디엔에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나한테 막 관심 주고 좋아요 같은 거 눌러주고 그럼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어, 오프라인에서도 가끔 이래서 친구들이랑 어, 이번 이 학, 이 학년 돼서도 많이 친구들이랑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 번 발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느 쪽이 내용은 똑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발표하는 내용은 똑같았었는데 어느 발표가 조금 더 기억에 많이 남아요? 음, 대부분은 아마 이 번 발표가 더 기억에 많이 남을 거예요. 왜 그럴까?
음, 발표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렇고 발표를 듣는 입장에서도 그렇고 이런 자료들을 같이 들으면서 눈으로도 확인하면서 어, 발표를 듣는 것이 좀 더 이해가 쉽습니다. 요런 것들을 가지고 어, 이번 시간에는 발표를 할 때도 그냥 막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자료들도 갖고 와서 그 자료의 핵심 정보들을 활용해서 하는 발표들에 대해서 어떤 어, 방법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더 자세히 배워보려고 해요. 자, 교과서 꺼내시고요. 교과서 먼저 삼십사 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자, 교과서 삼십사 페이지입니다. 어, 우리가 계속 배우는 내용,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들 뭐라 그랬죠? 어, 핵심 정보가 드러나도록 발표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이번 시간부터 몇 차시에 걸쳐서 쭉 한번 발표를 해볼 건데요. 요거는 관련한 스킬이 있어요. 일단 음, 발표의 목적이랑 주제를 분명히 정해놔야 됩니다. 아까 앞에서 했던 예시의 목적이나 주제는 뭐였을까요? 음, 이 학년 친구들에 대해서, 이 학년 친구들에게 나를 소개하는 것. 요런 게 발표 목적이나 주제였었죠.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할 때는 그 목적 아니면 주제 요런 것들을 정해두고 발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다음에 두 번째, 핵심 정보를 중심으로 발표한 내용들을 마련한다 했는데, 자, 펜 들어보세요. 보충합시다. 여기에다가 내용뿐만이 아니라 발표할 내용과 자료를 마련한다. 이렇게 써두세요. 아까 우리가 또 발표했던 거 생각을 해볼게요. 나를 소개할 때 그냥 정보들을 막 말로만 하는 것보다 핵심 정보를 가지고 내용도 준비를 했지만 또 뭘 갖고 왔었죠? 어, 뇌구조 그림 같은 그런 눈에 볼 수 있는 자료들을 준비하는 것이 좀 더 발표에 훨씬 좋습니다. 자, 다음에 음, 세 번째 거. 발표 목적 및 대상의 특성을 고려해서 내용을 체계적으로 구성한다 라고 되어 있죠. 어, 우리가 아까 앞에서 했던 거는 나를 소개하는 목적을 가지고 나의 특성에 대해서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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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들이 있습니다 라고 머릿속에 커다란 내용은 어, 주로 하는 내용들은 그 머릿속에 커다란 뇌 부분에다가 썼었고, 가끔 생각하는 내용들은 옆에다가 조그만 뇌 모양들에다가 들어갔었죠. 그런 식으로 대상의 특성들을 고려해서 써두면 됩니다. 자, 다음에 음, 우리가 자꾸 핵심 정보가 드러나도록 네 번째 동그라미 보고 있어요. 자, 핵심 정보가 드러나도록 자료를 갖고 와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는데 그 자료가 뭐냐면은 이런 것들이에요. 표, 그래프, 사진, 영상. 그리고 아까 우리가 앞에서 했었던 뇌구조 그림 같은 거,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이런 자료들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런 자료들을 가지고 핵심 정보를 어, 추출해낸 다음에 이것을 발표에 활용하는 것. 총 이런 것들이 핵심 정보가 드러나도록 발표하는 방법 네 가지니까 요거랑 관련해서 이따가 간단하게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요것만 배우느냐? 아니라 자, 이제 다시 교과서 삼십삼 페이지를 한번 펴보세요. 자, 이거는 교과서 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교과서 검사를 할 때 내가 이렇게 동영상에서 강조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필기나 밑줄이 잘 그어져 있는지 확인을 할 거니까 동영상 보면서 꼭 메모해 두세요. 자, 우리가 이번에 배울 때 발표할 때 쓰이는 내용 조직 방법에 대해서도 배웁니다. 자, 내용 조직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발표의 목적 그리고 대상의 특성에 따라서 나뉠 수 있어요. 자, 요거에 관련해서 조금만 더 자세하게 볼게요. 자, 여기가 발표의 목적이나 대상의 특성에 따라서 내용 조직 방법을 나눠 놓은 부분들인데요. 자, 제일 처음에 어떤 대상을 소개할 때에는 그 대상의 구조, 쓰임, 외형, 모양, 바깥 모양에 따라서 내용을 구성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음, 너희들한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내 여자친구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내 사랑스러운 애인에 대해서 표, 어, 소개를 해요. 걔에 대해서 음, 뭐 머리카락은 길고요, 눈은 되게 크고요, 어, 입은 주로 빨갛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안 하는 경우도 있고요. 요런 식으로 생긴 모형에 따라서 그런 식으로 대상을 소개할 수도 있어요. 자, 다음에 두 번, 세 번째 줄 볼게요. 자, 어떤 사건 아니면 현상에 대해서 소개할 때, 내가 만약 여행을 갔어요. 그런 사건에 대해서 시간의 순서, 공간의 이동, 사건의 원인이랑 결과, 문제와 해결 방법, 요런 식으로 내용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살인사건이 빵 터졌어. 그러면 이 중에 뭐로 해야 될까요?
어, 살인사건이 생긴 원인, 그리고 아니면은 그걸로 인해서 생긴 결과, 누가 다쳤다, 아니면 누가 죽었다, 이런 식으로도 내용을 끌고 갈 수가 있고요. 아니면 뭔가 음, 어떤 문제가 터졌을 때 그거에 대해서 해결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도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다음에 마지막 거. 조사 결과. 이거 주로 과학 시간에 많이 쓸 건데 조사 결과나 실험 과정에 대해서 보고서를 쓸 때 그때는 내가 단계, 절차 이런 것들에 따라서도 내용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개략적으로만 이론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요. 어, 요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교과서 이십구 쪽부터 삼십일 쪽까지 좀 더 자세히 넘어가려고, 어, 공부하려고 하고요. 일단 요 내용들, 이런 이론을 너네가 알고 있어야지 다음 시간에 공부하기 편해지니까 이번 시간에 나갈 학습지를 어, 요 교과서 삼십삼 쪽이랑 삼십사 쪽에 밑줄 그었던 내용들을 가지고 한번 학습지를 풀어보세요.